시편 62편의 말씀은 여러분, 다윗이 세 번째 아들 가운데 가장 똑똑했던 아들이 압살롬이었던 거예요. 압살롬이 왕에 대한 욕심이 있어가지고 반란을 꾸미지 않습니까? 그리고 다윗 가운데 가장 다윗이 신뢰했던 신하가 있었는데 아히도벨이라고 하는 신하가 있었습니다. 그 신하도 압살롬과 뜻을 같이 하여서 반란을 같이 꾸몄던, 가장 자기가 신뢰했던 신하까지도 배반을 하게 되는, 그래서 다윗이 엄청난 배신감과 또 인생에 대한 회의로 그렇게 지금 몸부림치고 있었던 거예요. 그런 절망적인 상황 속에서도 오늘 다윗이 뭘 하고 있느냐? 1절 말씀에 보니까 하나님을 바라보겠습니다. 하나님만 바라보겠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다윗은 알았던 거예요. 모든 것들이 다 하나님께로부터 왔다라는 것, 그것을 알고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나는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보리라. 왜 잠잠히 하나님을 바라봐야 되느냐? 문제가 풀리는 구원의 은혜가 하나님께 있기 때문에 나의 구원이 그에게서 나오는다. 나의 구원이 누구에게서? 하나님께로부터 나온다라는 거예요. 여기서 구원은요, 그 문제가 풀리는 구원의 은혜인 거예요. 또 하나가 하나님만이 반석과 요새가 되시기 때문에 우리 하나님이 우리를 지켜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크게 흔들리지 아니하리로다. 문제를 만나면 사람들은 흔들리는데, 그런데 요새 되신 하나님을 의지하니까 흔들리지 아니하는 거예요. 세 번째, 소망을 가질 수 있기에 꽉꽉 묵혀있고 환난과 어려움을 만난다 할지라도 우리의 소망이 어디서부터 오느냐? 사람에게부터 오는 것이 아니라, 환경으로부터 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로부터 오더라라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 우리가 5절에 있는 그 말씀을 읽었습니다마는 여기에 나오는 소망이 의미하는 것은 무엇이냐? 줄로 묶다라고 하는 의미가 담겨져 있어요. 줄로 묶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자신과 줄로 묶어놓다. 묶어놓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하나님 앞에 줄로 묶여져 있으니까 그러면 된다라는 거예요. 그 믿음이 있느냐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자신과 줄로 묶어놓았다라는 거예요. 그걸 믿으면 소망이 생기는 거예요. 또 하나가 무엇이냐? 능력이 하나님께로부터 나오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생사화복의 주관자가 누구이십니까? 생사화복의 주관자이신 것은 하나님이신 거예요. 하나님이 죽은 자를 살리시면 살아날 수가 있는 거예요. 그 능력이 하나님께로부터 온다라는 거예요. 오늘 위기 가운데 또 어려움 가운데 거하고 있는 분들이 있습니까? 잠잠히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모든 문제를 풀어가시는 구원의 은혜가 그분에게 있고, 그러면서 나를 요새와 같이 흔들리지 않게 하시고 소망을 품게 하셔서 능력을 부어주시는 그 하나님 바라보는 저와 여러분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리도록 하겠습니다.